3월 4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야고보서 5장 14절 그리고 16절까지 보겠습니다. 14절부터 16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오늘은 믿음의 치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의 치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공생애, 즉 3년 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가르치는 사역이 있었어요. 특별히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잘 가르치시는 사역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천국의 말씀, 즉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구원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고 또 하나의 사역이 뭐냐면 바로 병든 자를 치유하는 치유의 사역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중에 몸이 아픈 사람이 참 많았을 것이에요. 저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능력이 있음을 보시고 자기의 병도 치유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계속 예수님을 따라다닌 거죠. 가난한 자들, 형편이 어려운 자들, 병원에 갈 수 없는 사람들, 돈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불치의 병에 걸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을까요?
예수님은 저들을 많이 치유해 주셨습니다. 오늘날에도요, 교회가 바로 이 치유의 사역이 있어야 돼요. 근데 좀 약하죠. 가르치는 사역, 그리고 복음 전파의 사역은 교회마다 다 하는데 이 치유의 사역만큼은 좀 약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교회 안에 이 치유의 사역이 분명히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역사할 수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이 교회 안에 치유의 사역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시대에 에이, 괜히 얘기해봐야 나만 손해야. 이상하게 얘기해 사람들이. 괜히 창피하게 부끄럽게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14절 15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먼저 병을 위해서 교회 장로들을 청하라. 교회 장로들은 오늘날을 말하면 교회 지도자들, 목회자도 될 수 있고요. 또 유력한 아주 그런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면서 아, 좀 이분하고 좀 의논을 해야 되겠다. 내가 이런 병이 있습니다. 나에게 아픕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우리는 뭔가 해결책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꾸 숨기지 마시고요. 숨길 필요가 없어요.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내가 정말로 남들에게 얘기하기 부끄러운 일이라도 여러분 조심조심 한번 얘기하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치유의 능력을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여러분 기도의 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연합하는 기도의 힘은 훨씬 더 강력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온 교우들이 합쳐서 우리가 질병을 위해서 기도하고 치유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다면 얼마나 그 힘이 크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람이 좀 어렵다면은 조용히 저에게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 좀 기도해 주세요. 낫게 해달라고 좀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여러분 자꾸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의 능력을 통해서 치유의 능력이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믿음으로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믿음. 즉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라는 얘기예요. 큰 믿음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 있다고 치료받지 못할 병이 날까? 에이, 그게 뭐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성경에 보면요, 그 유명한 그 백부장의 그 치유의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하인이 병이 들었을 때 예수님께 찾아 나와서 예수님, 내 하인이 지금 큰 병에 걸렸습니다. 고쳐 주십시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지만은 예수님이 그런 능력이 있을 거라는 것을 확신한 거예요. 예수님이 감동하시고 백부장의 하인의 질병을 고쳐 주었어요. 12년 동안 혈루병에 걸린 그 여인의 모습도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분명히 나을 거야. 고침받을 수 있을 거야. 이게 뭐예요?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질병에 걸렸을 때에 여러분이 먼저 가져야 할 것은 믿음. 그 믿음의 강력한 믿음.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실 거야. 분명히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거야. 이게 여러분 조금 가다가 식어지고 좀 가다가 잊어버리고 그런 믿음 말고요. 계속해서 고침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그 믿음을 가지라는 얘기예요. 그 믿음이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 가지면은 하나님이 고쳐주세요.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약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약 혹은 병원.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이, 약 먹고 나면은 그게 뭐 기도해서 나은 거야? 병원에 가서 수술하고 치료받아서 나은 거면은 그게 뭐 믿음으로 고침받은 거야? 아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요. 우리가 감기에 걸리거나 뭔가 두통이 있거나 그러면 약 먹으면 싹 낫지요. 며칠 지나면 아, 약 먹어서 낫다. 그게 아니라 약이나 또 병원 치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치료의 방법이지요. 과거에는 약이 발달이 안 됐고 그 다음에 의술이 발달이 안 됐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술을 그리고 귀한 약들을 계속해서 사람들이 개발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치료받고 약 먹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수명이 길어지고 또 오래 살고 치유받지 않습니까?
병원의 치료나 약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치유의 방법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기도만 하지 마시고 나는 약 안 먹고 병원 안 가고 치료받을 거야 그러지 마시고 병행해서 치유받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인 문제가 있는데 영적인 치료도 우리가 받아야 돼요. 대부분 영적인 치료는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에 죄의 문제 때문에 영적인 문제가 생기고 그 영적인 문제로 인해서 내 육신도 고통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럴 때는 서로 죄를 고백하고 죄 용서함을 받고 그렇게 해서 영적으로 우리가 치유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어떤 사람들은 얘기하기 부끄럽고 그러니까 얘기 안 하죠. 용기를 내서 내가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럴 때에 영적으로도 치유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에요. 치유의 문제는, 질병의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 전체의 문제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에이, 지가 알아서 하겠지. 뭐 자기 죄 때문에 그러는 거지 뭐. 병원 가서 지가 치료받겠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저 사람의 문제는 곧 우리의 문제, 더 나아가서 나의 문제, 같은 문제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형제애라고 그러는 것이죠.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가족 중에 누가 아프면은 같이 마음이 아프지 않아요? 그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는 거예요. 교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어떤 사람의 문제는 나의 문제, 우리 모두의 문제. 그래서 서로 병이 낫기를 함께 기도하는 것. 이게 바로 교회의 능력이고 힘이라는 것이에요. 함께 기도할 때에 함께 한 마음을 가지고 나간다면요, 여러분 강력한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위를 살펴보십시오. 누가 아픈가? 누가 문제가 있나? 누가 죄의 문제 때문에 영혼이 고통받고 있는가 살펴보시면서 조용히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주변에 내가 함께 기도할 사람들이 누가 있는가? 회사에서도 또 어디서도 그런 사람이 누가 있는가 생각나거든 그 자리에 잠시 앉아서 혹은 서서라도 이동하면서라도 기도할 수 있는, 함께 힘을 모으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